여러분, 평안하신지요? 오늘 우리는 인간의 영혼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근원적인 목마름, 그리고 그 목마름을 채우는 신비로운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우리 한국인들에게 물은 단순히 생존의 수단 이상이었습니다. 가뭄이 들면 기우제를 지내고 정화수 한 그릇에 정성을 담아 기도하던 우리 조상들의 마음처럼 물은 생명이자 정화, 그리고 간절한 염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육신의 목마름보다 더 무서운 것은 영혼의 가뭄입니다. 현대 사회의 화려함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고독하고 목마릅니다. 1960년대와 70년대 보릿고개를 넘기며 오직 앞만 보고 달려왔던 우리 부모님 세대가 느꼈던 그 고단함과 갈급함은 오늘날 형태만 바뀐 채 우리 가슴 속에 남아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아프리카의 메마른 땅 모잠비크에서 시작됩니다. 총구 앞에서도 질병의 고통 속에서도 끊이지 않았던 한 여인의 고백과 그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깊은 긍휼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에 하늘의 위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흘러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이 은혜의 메시지가 더 많은 목마른 영혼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에게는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영혼을 적시는 생수의 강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선교사 하이디 베이커는 모잠비크에서 30년 넘게 사역하며 수많은 죽음과 기적을 목격했습니다. 그녀는 우리에게 아주 특별한 가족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평생 하나님을 모르고 살았던 그녀의 여동생이 처음 모잠비크에 방문했을 때의 일입니다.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군인들이 여동생의 머리에 기관총을 겨누는 일촉즉발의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공포에 질린 여동생 앞에서 하이디는 오히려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것은 비웃음이 아니라 고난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거룩한 여유였습니다. 그녀는 군인들에게 콜라와 비스킷을 건네며 상황을 반전시켰습니다. 우리 한국 역사 속에서도 전쟁과 가난의 공포 속에서 신앙 하나로 자녀들을 지켜냈던 우리 어머니들의 기도가 떠오르는 대목입니다. 그 직후 여동생은 예배 중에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경험합니다. 불이야, 불이야, 라고 외치며 그녀를 짓누르던 모든 어둠의 권세가 떠나갔고 찢어졌던 아킬레스건이 치유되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몸의 치유가 아니었습니다.
평생 마음을 옥죄던 불안과 상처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이었습니다. 마치 6.25 전쟁 직후 황폐해진 이 땅에 성령의 불길이 타올라 수많은 이들이 눈물로 회개하며 새 삶을 얻었던 그 뜨거운 부흥의 불꽃과도 같습니다. 하이디 베이커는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신발을 신고 있습니까? 우리는 종종 타인의 성공과 영성을 부러워하며 그들을 흉내내려 합니다. 유명한 목사님의 말투를 따라하고 누군가의 사역 방식을 그대로 복제하려 하죠. 하지만 하이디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복제품은 가치가 없습니다. 그녀는 사역 현장에서 자신의 신발을 벗어 다른 이에게 신겨보는 시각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발에 맞지 않는 신발을 신고 걷는 것은 고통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자에게 맞는 사명의 신발을 주셨습니다. 한국 문화에는 정, 정, 이라는 독특한 정서가 있습니다. 이는 남의 일을 내 일처럼 여기는 따뜻함이지만 때로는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굴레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신앙의 세계에서는 타인의 시선이 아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해야 합니다. 여러분만의 신발을 신으십시오. 여러분만의 기름 부으심 안에서 걸으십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누구의 대역으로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당신이라는 유일무이한 걸작을 통해 그분의 일을 행하시길 원하십니다. 이제 성경 속 가장 아름다운 만남 중 하나인 사마리아 여인의 이야기를 들여다봅시다. 요한복음 4장, 예수님은 몹시 피곤하셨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하나님이셨지만 동시에 우리와 똑같이 지치고 목마름을 느끼는 완전한 인간이셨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요. 우리가 인생의 무게에 지쳐 주저앉아 있을 때 주님은 나도 그 무게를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시 유대인들이 결코 가지 않는 사마리아 땅으로 향하셨습니다. 그리고 대낮, 아무도 물을 길러오지 않는 뜨거운 시간에 홀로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거기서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고 손가락질당하던 한 여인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녀는 5번의 이혼과 부끄러운 동거로 인해 이웃의 눈을 피해 가장 뜨거운 시간에 물을 길러와야 했던 여인이었습니다. 마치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들, 남모를 과거 때문에 마음의 문을 닫아버린 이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에게 물 좀 주겠느냐며 먼저 도움을 청하셨습니다. 이는 그 여인에게 잃어버린 존엄성을 되찾아주는 위대한 겸손이었습니다. 주님은 그녀를 죄인으로 취급하기 전에 대화의 상대로 귀한 영혼으로 대우하셨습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의 선물과 너에게 물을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지 알았더라면. 예수님의 이 말씀은 여인의 심장을 관통했습니다. 주님은 그녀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생수를 약속하셨습니다. 한 번 마시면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하는 그 신비로운 은혜 말입니다. 하이디 베이커는 자신의 삶에서도 이 생수의 강을 경험했다고 고백합니다. 그녀가 선교지에서 번아웃 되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을 때 하나님은 그녀를 토론토의 한 집회로 부르셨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카페트 위에 쓰러져 주님의 임재 안에 깊이 잠겼습니다. 사람들은 비웃었을지 모릅니다. 선교사가 왜 저러고 있느냐고 말이죠. 실제로 그 일로 인해 그녀는 거액의 후원을 끊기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에게는 100만 달러의 후원금보다 주님의 임재 안에서 누리는 그 생수가 더 절실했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해 우리가 가진 체면이나 안정이라는 물동이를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완전히 잠기는 것, 그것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달려갔습니다. 그녀를 묶고 있던 수치심의 사슬이 끊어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만난 메시아를 전했습니다. 모잠비크의 마쿠아 부족도 마찬가지였습니다. 27년 전만 해도 복음의 불모지였던 그곳, 이슬람 세력이 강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참수당하는 그 위험한 땅에서 이제는 수천 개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하이디가 보여준 영상 속 마쿠아 부족의 찬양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집이 불타고 가족을 잃은 고통 속에서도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노래합니다. 그들의 찬양은 화려한 악기가 없어도 우리 영혼을 울립니다. 그것은 고난을 통과한 순전한 믿음의 소리이기 때문입니다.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찬송을 멈추지 않았던 우리 신앙 선배들의 모습이 바로 저 마쿠아 부족의 얼굴 속에 있습니다.
죽음보다 강한 사랑, 고통보다 깊은 은혜가 그들을 춤추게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여러분을 주저앉게 만듭니까? 무엇이 여러분의 찬양을 막고 있습니까? 마쿠아의 성도들이 만난 그 예수님이 바로 지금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